직업으로서의 만족도라고 하면 사실 여러 가지를 따져야겠죠. 일하는 시간과 급여 같은 경우에는 경력이나 프로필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최고로 많이 받았을 때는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있죠. 예. 최근에 경신했는데 수업 2시간에 400만 원 조금 안 되게 385만 원 정확하게. <laughs> 안녕하세요. 캘리그라피 브랜드 감성글씨 대표 작가 김진민입니다. 저는 서예를 전공했고요. 지금은 캘리그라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10년 이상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서예, 캘리그라피, 그리고 전통 인장 만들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외에 서울대학교를 비롯해서 성균관대, 성신여대 같은 주요 대학들의 출강을 나가고요. 국가기관들, 외교부, 금융위원회 같은 중요한 곳들, 거기에도 수업을 나가고 있습니다. 수업 이외에는 방송이나 잡지 같은 그런 곳의 타이틀이라든지 자막 같은 또는 내용에도 캘리그라피 글씨를 많이 제공하고 있고요. 캘리그라피 소품을 제작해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서예는 아무래도 바르게 쓰는 거를 기본으로 열심히 수련한 다음에 그게 된다면 그 이후에 그걸 바탕으로 다른 변화를 주는 그런 예술이라고 보신다면, 캘리그라피는 아무래도 조금 더 자유롭죠. 물론 바르게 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조금 더 상업적이고 조금 더 생활에 더 친숙한 생활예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예가가 되기 위해서 서예를 전공했습니다. 그런데 졸업할 때쯤 되니까 서예의 인기가 바닥을 치고 있었어요. 손을 놓지 않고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그런 작은 작업들 그리고 작은 수업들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더라고요. 처음 시작이 좀 작아 보인다고 해가지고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힐링 두 글자라고 생각해요. 힐링 힐링 하면서 여기저기서 많이 사실 사용이 되는데, 요즘 사람들이 생각하는 힐링 중에 하나가 아무것도 없는 곳, 그 다음 멍 때리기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잖아요. 캘리그라피 딱 붙잡고 그 쓰는 순간에는 정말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아요. 자기 생각을 글로 써보는 그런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 클래스에서는 단순하게 기능적인 거 그런 걸 배운다기보다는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클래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따라쓰기만을 계속해서 이제 연습을 한다. 빠른 발전을 이룰 수는 있어요. 그 초기에. 하지만은 응용하기가 사실 좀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처음에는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끄는 대로 잘 따라오시면은 자유자재로 자신의 글씨를 쓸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N잡을 위해 조금 더 쉬운 종류의 펜들을 사용을 할 거고요. 정말 일상에 있는 그런 볼펜이나 수성펜 같은 걸 사용하는 것도 수업에서 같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이 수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물론 기초부터 자기가 어떻게 연습을 하면 될까, 그리고 캘리그라피가 어떤 분야인가를 좀 자세하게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접해 보셨던 분들은 아무래도 변화, 네, 저 사람은 저렇게도 쓰는구나, 나도 저렇게 쓸 수 있겠구나 하면서 변화를 조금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N잡으로서의 가능성이 아니라 N잡 그 자체가 아닌가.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더라도 쉽게 조금씩 조금씩 그 하루에 1시간 또는 뭐 일주일에 1시간들이 쌓여가면서 그게 하나의 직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처음엔 관심이고 그 다음엔 노력이죠. 그 다음이 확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관심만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1억뷰N잡에서 뵙겠습니다.